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다육입니다. <laughs> 아, 오늘 아침에도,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해는 좀 있는데, 해는 있는데 바람이 아주 산들산들 아주 시원하네요. 음, 그래서 기분은 좋아요. 기분은 좋아요. 해도 이렇게 있으면서 해도 강하지 않으면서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주니까, 음, 아이들도 기분이 좋겠죠. 어, 저희는 어제도 엄청 더웠어요. 기온은 그렇게 막 그제, 그제처럼 막 삼십삼 도, 막 삼십사 도 이렇게 올라가지는 않았지만, 않았지만 어저께는 좀 이렇게 다른 지역에, 어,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가 습했어요. 습해서 아주 날씨가 꿉꿉하고, 어, 기분 나쁜 날씨 있잖아요. 덥고 금방 돌아서면 땀나서 샤워해야 되고 조금 움직이면 땀나고 막 이런. 음. 그리고 옥상에는 또 올라올 수가 없었어요. 낮에. 이 살같이 따가워요. <laughs> 따가워요. 이 햇빛에 따가워요. 어, 그런데, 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어, 이른 아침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올라와서 이렇게 이제 아이들을 이렇게 보는데, 어, 그 이제 어제 제가 화상, 화상 입고 뭐 이랬던 아이들, 음, 이제 그 저쪽 그 반, 그 아침 해 만드는 그런 자리로 이제 옮겨다 놨거든요. 어, 다른 아이들은, 다른 아이들은 요렇게, 음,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이제 보는데, 어, 그런 이제 화상이나 요런 거는 안 보이네요. 요 집 벤바디스도, 벤바디스도 보면은 요런 쪽으로 이렇게 화상을 입기로 말하면은 화상을 잘 입거든요. 요, 요 아이도 요렇게 끝으로, 끝으로 요렇게 이제 까맣게 화상을 입거든요. 어, 여기 보면 요런 자리가, 요런 자리가 그 이제 화상을 입으면 그렇게 변하는 그런 자리예요. 요거는 뭐 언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음, 화상을 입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 못하죠. 어, 옥상이나 이렇게 노지, 어, 노지에 이렇게 있으면은, 어, 뭐 요런 정도는, 요런 정도는 화상이라고 볼 수도 없어요. 어, 볼 수도 없어요. 어, 요 아이는 그 페로톡스, 페로톡스 맞죠? 어, 페로톡스 철화거든요. 근데 요 아이는 진짜 요렇게 얼음땡 하고 있어요. 뭐 전에도 예, 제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뭐 물을 줘도 그만, 물을 주면 좀 이제 좀 딱딱해지긴 하죠. 이렇게 단단해지고, 음, 돌덩이처럼 변하는데, 뭐 이렇게 물이 이렇게 고프다고 해도 크게 막 이렇게 고픈 티를 안 내고 그리고 그 한번 키워보세요. 저는 이 아이가 뭐 깍지나 뭐 무름이나 아니면은 그 뭐 곰팡이나 어 이런 게 전혀 전혀 이런 걸 보이지를 않고 진짜 묻어내요. 진짜 묻어나고 조금 이렇게 이제 팍팍 안 커서 안 커서 그런데 이 아이가 지금 요런 요런 모 요런 수형에 요런 수형에 요런 거를 갖춘 게 조금 이제 커지기는 했어도 이게 지금 요런 지가 몇 년 된 거예요. 어, 몇 년 된 거예요. 근데 입장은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어 달궈졌죠. 달궈져서 이렇게 짧아지고 어 짧아지고 뭐 이렇게 떼글떼글한 거 있어요. 그 처음에는 이 아이들이 입장이 이렇게 길었거든요. 길었는데 그런 것만 있지 뭐 이게 수형이 막 이렇게 확확확확 변한다든지 아이가 막 어, 커서 분을 분을 갈아줘야 된다든지 막 그런 거는 어, 안 보이고 요렇게 지금 얼음 땡 하고 요러고 있네요. 요 아이들이 요 얼굴들이 요 얼굴도 이제 생얼로 바뀐 거고요. 지금 여기도 지금 바뀌고 있고 어, 생얼로 바뀌고 있고, 그치? 요런 아이들은 이제 하나하나 어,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어, 생얼로 이렇게 바뀌어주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렇게 그 하엽도 하엽도 그렇게 잘 안 생겨요. 하엽도 잘 안 생기고 또 얼음땡 하고 있으니까 하엽도 잘 안 생기겠죠. 음. 그래서 기회 되시면 요 아이 한번 키워보세요. 그 추위에도 강하고 햇볕, 강한 햇볕에도 강하고 페로톡스 철화. 음. 그리고 요 휴밀리스, 어, 휴밀리스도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뭐 이 아이도 그렇고 핑크체리도 그렇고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약해 보이고 어, 그런데 보면은 어, 이 아이들도 이렇게 화상은, 이 아이는 진짜 이 벤바디스는 요 끝이 조금 요렇게라도 됐잖아요. 이 아이는 어디 하나 진짜 어, 그런 데가 없네요. 어, 그런 데가 없어요. 기특해요. 이 아이도 이 아이도 백금항성 철화, 어, 이 아이도 조금 이렇게 약해 보이고 솜털도 이렇게 뽀송뽀송해서 그냥 애기 그, 그 갓난 아이들 어, 뿔에 이렇게 솜털 난 것처럼 음, 요렇게는 보이는데도 어, 강하네요, <laughs> 의외로. 음. 그래서 아이들이 뭐 이렇게 음, 그 뒤로 어제 해는 또 좀, 좀 약했으니까 약했으니까 그렇겠죠. 그제하고 그그제가 조금 해가 어, 조금 강했었어요. 어, 요 아이가 요 아이가 그 저거잖아요. <laughs> 뭐더라? 어, 제이드 제이드 스타금, 제이드 스타금인데 어, 이 아이도 그 이렇게 말랑말랑말랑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물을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줬어요. 그랬더니 아주 그냥 이렇게, 어, 짱짱하니 요 잎장에 돌기들이, 예, 돌기들이 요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나오고 그러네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 이렇게 이제 보면서, 어, 보면서 했는데 그 돌기가 요 잎장 요런 요 이제 가운데 이렇게 잎장 면에, 면에도 돌기가 나오지만, 어, 요렇게 보면 여기 보이나? 아, 이쪽에서 보여요. 이게 잘 안 보이겠다. 이 잎장 이 끝에 있잖아요. 끝 라인. 라인에서도, 라인에서도 이렇게, 라인에서도 잘 안 보이네요. 하여튼 요, 요렇게 라인에서도 보면 요 끝에 여기에 요렇게, 어, 요렇게 그 돌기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그리고 이쪽 뒤쪽 있잖아요. 잎장 이 뒤, 뒤에서도 이렇게 돌기가 우들두들하게, 어, 우들두들하게 이렇게 돌기가 나오고, 사방에서 돌기가 나오네. 이 잎장은, 얘는 잎장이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그런 아이들이 많아요. 이 아이도 그렇고. 그래서 돌기가 저는, 음, 이 아이를 이제 지금 이제 이렇게 뭐 오래 키운 게 아니라, 어, 키운 지 이제 얼마 안 된 거예요. 이제 뭐 일 년 돼가나? 언제야? 오월, 이십삼 년 오월이니까는 일 년 이제 조금 넘었네요. 일 년 조금 넘었는데, 이 아이가 그 완전히 그 어린아이 있잖아요. 어린아이, 어린아이를 이제 이렇게 이제 요게 합식이거든요. 이렇게 조그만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그 이제, 어, 그때 막 모둠으로 뭐 스무 개에 얼마, 뭐 막 이렇게 했을 때, 음, 했을 때 이제 그걸 사다가 여기다 심은 건데, 어, 이렇게 이제 합식을 한 거예요. 합식을 한 건데, 요렇게 이제 돌기가 나오는 거는, 음, 알았어요. 이렇게 했는데, 이 옆에서 하고 막 이 뒤에서, 뒤에서도 지금 잎장 여기 보면 잎장 뒤에서도, 아, 그늘이 져서 잘 안 보이나? 잎장 뒤에서도 이렇게 막 오돌도돌하게, 오돌도돌하게 막 돌기가 막 이렇게 생기네요. 음. 지금 다 그래요. 잎장 요 뒤에도. 그 앞쪽만 그런 게 아니라 이게 잎, 잎, 잎장이, 어, 전체가 다 이제 돌기가 되는 거죠. 이 라인도 그렇고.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지금 한 요게 이제 일 년 정도 됐으니까 지금은 요렇게 이제, 어, 묵지를 않아서 이런데, 요 아이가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계속 이제 달달 잘 묵으면 나중에 어떤 모습이 될까 저도, 어, 기대도 되고, 어, 기대도 되고 그러네요. 음. 아주, 그리고 물 주면은, 어, 물 주면은 물 반응을 아주 잘하네요. 금방 물 반응을 해요. 음, 기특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모둠으로 이렇게 다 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음, 이쁘기도 하네요. <laughs> 이쁘기도 해요. 아이고. 아, 이런 걸 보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제거를 안 하면 잊어버려요. 어, 잊어버려요. 그리고 또 이제 지금 이렇게 보는 데서 안 하고, 아, 이제 영상 다 이제 저거 하면 이제 그때 해야지 그러면 또 잊어버리죠. <laughs> 잊어버려요. 아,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는 그 원종 마리아거든요. 원종 마리아. 아, 이렇게 보이나? 제가 이제 여기 자구가, 자구가 요렇게 나와서 어제 이제 이 잎장을 여기를, 어, 이제 그 자구가 이렇게 이 잎장이 그대로 있으면 자구가 이렇게 끼죽하게, 끼죽하게 그 줄기를 이렇게 내가지고 이렇게 자구가 달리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요거하고 두 장을, 어, 잘라줬어요. 잘라서 이제 이 자구가 여기서 그냥 붙어서 요렇게 자구가 생기라고, 어, 그런 이제 수형을 잡으라고 제가 이제 어저께 고기를 잘라줬네요. 음. 그러니까 어저께 이제 낮에 잘라줬으니까, 어, 잘라줬으니까, 아침 낮에 잘라줬으니까 여기가 조금 요만큼 끄들해졌고, 또 오늘 하루 마르고, 어, 또 이제 만약에 하면은 뭐 내일이나 비 온다고 하니까, 어, 어느 정도 이제 끄들끄들 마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저께 그냥, 어, 보인 길에 잘랐네요. 장마 끝나고서 이제 뭐 하고서 이렇게 해주면은 또 이제 너무 또 늦을 것도 같고, 또 이 아이가 이제 해가 없으니까, 해가 없으니까 더 이제 이 아이가 쑥 웃자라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나올 수도 있어서, 음, 급한 마음에 어제 잘랐네요. 어, 그리고, 음, 요거까지만 보여드릴까요? 요게 알붐이잖아요. 알붐. 알붐인데, 알붐이, 이 알갱이가, 알갱이가 이렇게 보면은 진짜 무슨, 어, 그, 그 뭐지? 머루? 머루인가? 그 알갱이만큼 포도알처럼 그렇게 막 크진 않지만 그 머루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요 알갱이가. 이 알, 얘, 얘들이 이제 물을 계속 이제 비 오는 걸 제가 이제 맞췄다 그랬잖아요. 지금 뭐 물도 주고 맞추기도 하고. 그랬더니 알갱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커졌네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 뻥튀기를 했어요. 뻥튀기를. 그리고 제가 이제 요런데 이렇게 이제 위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자라 올라오면 저는 그걸 따거든요. 어, 잘라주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게 자구가 거기서 뽀글뽀글뽀글뽀글 하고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네요. 아이, 아이들이, 알갱이가, 어, 이렇게 커진 거 있죠. 이렇게 빵빵하니, 이렇게. 진짜 완전히 그 알사탕만큼, 작은 알사탕만큼 <laughs> 이렇게, 어, 알갱이 엄청 빵빵해졌죠. 어. 그래서 이 아이도 물 반응을, 어, 지금 여기로 뿌리는, 뿌리는 꽉 찼을 것 같은데, 꽉 찼을 것 같은데도 그래도 나름 그냥 그 안에서, 음, 물 반응을 잘 하고 있네요. 어, 내년이나 아니면 뭐, 어, 후년쯤, 후년쯤, 음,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아니면은 그냥 이 위에다가 이 그냥 영양제만, 어, 영양제만 지렁이 분변 또 예전에 한번 또 살짝 뿌려주기도 했었거든요. 음. 근데 그렇게 이제 뿌려줘야 될 것도 같아요. 이 화분 이 분갈이 하기가 쉽지가 않고, 또 이 아이들이 뭐 지금 한 몸이 아니고, 어, 털면은 다 나달나달 다 할 텐데 또 이런 수형을 만들기가 쉽지 않겠죠. 음. 이 아이도 그렇고. 이 아이들도, 어, 물 반응 잘했네요. 아, 이 아이, 이 아이가 원종, 음, 그 프리티거든요. 원종 프리티. 근데 이 아이도 이렇게 보면은, 어, 물 반응을 잘 해서, 어, 이렇게 빵빵해졌네요. 빵빵해졌어요. 얼굴이, 얼굴이 빵빵해졌어요. 이 아이가 워낙 묵은 아이라 이렇게 지금 볼품은 없어요. 볼품은 없는데, 어, 그래도 저하고 아주 오래된 아이고, 음, 오래된 아이고, 또 나름 또 정도 있고 해서, 음, 정도 있고 해서, 음, 요렇게 보고 있네요. 어, 오늘은 뭐, 음, 크게 뭐 어떤, <laughs> 어떤 뭐, 이렇게, 어, 전해드릴 이야기나 이런 거는, 어, 크게 없었고요. 그냥 아이들, 음, 화상 안 입고, 어, 화상 안 입고, 어, 잘 있다는, 있다는 그런 야, 이야기하고, 화상 입은 아이들은 이제 저쪽 편으로 다 어저께 이제 뺐고요. 음. 뭐 내일부터 저희 또 이제 계속 쭉 비그림이더라고요. 어, 비그림이더라고요. 어, 비 피해나 바람 피해 없이 잘, 어, 우리 서로 잘 <laughs> 넘어가기를 서로 서로, 어, 기원해 주면서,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